자, <clears throat> 이제 내 집 내 방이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지난 20일 밤 11시 어디서 뭘 했는지 말해봐. 어허, 묵비권 행사를 하시겠다. 뭐 좋아. 그럼 빼도 박도 못할 증거를 제시해주지. 자, 이 사진들을 봐. 똑바로 봐. 어딜 보는 거야? 이 사진들 속 이 핸드폰 보면 네 모습도 여기 희미하게 나와 있어. 역시나 부정하진 않는군. 그렇다면 결정적으로 그 밤에 네가 한 짓을 본 목격자가 있어. <laughs> 땀이 비질비질 나는구만. 당황스러운 건가? 세상에 완전 범죄란 있을 수 없는 거니까. 어떻게 그런 구태의연한 모습으로 설마 잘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건가? 꼬리는 길면 밟히는 법! 그런데 머리 하나는 정말 비상해. 어떻게 아무도 모르게 뇌를 바꿔치기 할 수가 있지? 거기다가 그 짧은 시간에 다양한 이런 기술들까지 습득을 했어. 하, 놀라워. 그러고 보니까 아까부터 앉은 자세가 굉장히 거만하고 불량스럽구만. 그래놓고도 떳떳하다는 건가?
그래, 좋아. 어차피 결론 나 있으니까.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묻겠다. 대체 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후려치기를 한 거야? 그 일격에 그만 모두들 뜻! 끝까지 참 잔인하게 뻔뻔스럽군. 이기적이야, 너란 녀석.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어떻게 그런 짓을 벌이고도 이렇게 태어나다. 하. 아, 도저히 눈 뜨고는 못 봐주겠군. 이제 끝이다. 내 앞에 범인이 있다. 이게 내 결론이다. 결정적인 마지막 증거 가져와!